이번 주에 핫한 종목이 뭡니까? 로봇이 핫하다. 로보티즈 날라가죠 아주 그냥. 그 다음에 자동차 핫하죠. 이 자동차 진짜 관세 때문에 진 눌리고 눌려서 어마무시하게 힘들었던 부분 아닙니까? 근데 이게 장중 사상 역사적 신고가 났어. 눈물 난다, 눈물 나. 역신고가 난 거야, 역신고가. 건설주도 오늘 좀 올라오더라. 건설주. 여러분 현대건설 고생했잖아요. 고생한 거 쫙 올라오니까 어때? 답답함이 풀렸죠? 예. 오늘은 원전 관련해서도 움직였어요. 일단은 현대차가 장중 사상 최고가 나왔습니다. 그럼 얘는 왜 나왔는가? 오늘 현대차 봅시다. 오늘 역사적인 신고가의 현대차를 봐줘야지. 멋지다. 결국은 현대차는 이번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이 로봇 부분들이 조지아주 공장에 투입이 됩니다. 맞죠? 예. 여기에 이제 시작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왔죠. 그리고 트럼프의 한마디가 굉장히 임팩트 있게 날라왔죠. 현대차가 조지아주 공장에 로봇을 투입시키겠다까지 발표가 됐어요. 현대차는 뭐 미래차는 전기차 부분에서 나왔던 부분이고요. 플러스 이제 로봇 부분들까지 같이 나오는 거죠. 이게 이제 미래 먹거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또 요번에 25%에 대한 관세가 15% 됐죠. 그 다음에 로보티즈는 뭐 그 전에 우리가 계속 사왔던 부분이지만은 얘가 하는 게 움직이는 그 관절과 구동 부분입니다. 예. 이 꺾이는 부분들이 이제 이게 액추에이터라고 하는데 이 과정을 자세하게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손가락이 잘 굽혀야 물건을 잡았을 때 그 압력 또 그걸 놓치지 않는 그 부분이 된다는 거죠. 근래 들어와서는 야, 연기금까지 오늘 또 가세를 합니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 먹거리가 어디에서 진행될 것인가의 형태고요. 예. 그래서 로봇주들이 움직였고, 그러면 결국 로봇은 AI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죠. 예, 여기 전력 부분들. 대통령실에서 손정의를 만난다. 그게 AI 3대 강국을 만들기 위한 정책 부분들을 설명한다는 거. 26년도에 150조 국민펀드에서 75조 민간과 75조의 이제 국가에 대한 것들이 합치면서 150조를 만들었습니다. 가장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20%는 이 AI 부분이에요. 지금은 저울질 할 때가 아니야. 그냥 가는 부분에서 믿어줘야 돼요. 사실 지나보면 다 좋은 자리인데 이 지나갈 때가 힘들다라는 얘기가 계속 하는 거죠. 처음부터 먹여주질 말든가, 어? 조금 먹여주고 뺏어가니까 열받는 거죠. 갈증이 되는 부분인데 단기간에 또 이쁘면 인기가 있으면 또 흔들기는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장중 신고가의 휴머노이드, 결국은 현대차는 지금 4족에 대한 로봇과 2족, 즉 휴머노이드의 최종 목표까지 생각하고 얘네들이 이제 나중에 미국 나스닥에 상장까지 생각합니다. 정부하고 만나는 손정의 씨는 무엇을 얘기하며 일단 주제는 AI입니다. 관련된 사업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서는 하나 이제 원전 움직이고, 지금 원전 움직이고, 그 다음에 소형 SMR, 그 다음에 로봇도 되겠죠. 인공지능이 필요한 부분에 쓰일 수 있는 것은 로봇. 그 다음에 여기에 자동차도 쓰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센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반도체도 같이 필요하겠죠. 요런 종목들이 지금 관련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이번 장에 전체 시장이 가긴 가. 조정받으면 가고 조정받으면 가고. 근데 너가 여길 지나갈 수 있느냐. 이게 이번 장의 키포인트예요. 결국은 내 마음에 있어. 이걸 못 받아내면 못 가. 맞나요? 그래서 그 구간의 조정은 참으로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운 거. 버틸 수 있는지 없는지를 계속적으로 검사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은 실패하라. 그리고 배워라. 삶을 돌아보게 하는 것은 죽음이다. 내 삶에 돌아보는 시국이 죽음의 시국이래요. 이 말 딱 들으면서 투자도 어떻게 보면 손실 날 때 내 투자를 돌아보더라. 수익 나면은 내 투자를 돌아보지 않아요. 항상 아프거나 고통스러울 때 왜 그러지 하면서 돌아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웃음을 값지게 하는 것은 눈물이다. 사랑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이별이다. 사실상 사랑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만남이 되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이별이라고 합니다. 삶에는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다. 모든 경험은 인생에 관한 수업이다. 성공을 값지게 만드는 것은 실패를 통해 깨달은 교훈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만큼 실패를 덮어두고 나를 자책하고 부끄러워해야 할 잘못이 아니다. 더 많이 드러내고 더 많이 배워야 할 교훈이다. 똑같은 실패를 하고서도 누군가는 교훈을 얻어 성공의 발판으로 삼지만 또 다른 누구는 좌절과 절망만을 느끼면서 헤쳐나오지 못하고 더 깊은 수렁 속에서 침참하게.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실패할 수 있고, 중요한 것은 이 실수와 실패로서의 깨달음. 근데 우리는 주식 투자자니까 실수와 실패는 어느 장에서 옵니까? 이게 조정장에서 온단 말이죠. 그래서 깨달음이 조정장에서 많이 오는 거예요. 거기서 비중도 알 수 있고, 아, 이 기업의 선택도 잘못됐다는 걸 알 수 있고, 왜? 조정장에서 잘 버티는 종목과 더 떨어지는 종목이 있었겠죠. 그래서 깨달음을 배우고 똑같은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할 것은 실패가 아니라 실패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 것. 즉 조정장이 왔을 때 내 종목의 흔들림, 그리고 내 마음의 흔들림, 내 비중의 흔들림, 현금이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조정장이 나타나는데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고 아무것도 배우려 하지 않은 생각들을 가진 투자자들, 그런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또 계속 반복적인 실수를 하는 거예요. 실수나 실패는 누구나 하지만 실수나 실패로부터 누구나 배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배우려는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차이점이 나는 거죠. 종목이 나쁘고 좋고의 차이가 아니라 실수에서 배우지 않는 부분들, 이게 정말 중요한 차이를 낸다. 위대한 성공의 뒤안길은 언제나 무수한 실패의 얼룩이 점철되어 있다.